에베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도가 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신실한 사람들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오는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찬양을 드립니다. 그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들의 영역 안에 있는 모든 영적인 축복으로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되도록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셨으며 그분의 뜻의 선한 기쁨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아들의 자격을 얻어 하나님 자신께 이르도록 우리를 미리 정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랑하시는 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찬송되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을 따라 사랑하시는 분 안에서 그분의 피로 구속받고 범죄가 용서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온갖 지혜와 현명으로 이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주시어 그분의 선한 기쁨을 따라 우리에게 그분의 뜻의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이 기쁨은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 안에서 미리 목적하신 것이며 때가 찰 때의 경륜을 위한 것입니다. 이 경륜은 만물, 곧 하늘들에 있는 것들이나 땅에 있는 것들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머리이신 그리스도 아래 통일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일을 자신의 뜻의 의결대로 일하시는 분의 목적에 따라 우리가 미리 정해짐으로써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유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말미암아 그분의 영광이 찬송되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분 안에서 여러분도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 그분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도장 찍혔습니다. 이 성령은 하나님께서 사신 소유가 구속에 이를 때까지 우리 유업의 보증이 되시어 그분의 영광이 찬송되도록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들에 대한 여러분의 사랑을 듣고서 여러분을 두고 끊임없이 감사드리며 기도할 때에도 여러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그분을 온전히 알도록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히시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그 소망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고 성도들 안에 있는 하나님의 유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며 또한 믿는 우리들을 향하여 강한 권능으로 운행하는 하나님의 지극히 큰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 운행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으키시고 하늘들의 영역 안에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히셨으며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지배 권위보다 그리고 이 시대뿐 아니라 오는 시대에 일컬을 모든 이름보다 훨씬 위에 있게 하시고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복종시키시고 그리스도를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시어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분의 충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죽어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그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공중 권세의 통치자, 곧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 안에서 운행하고 있는 영의 통치자를 따라 살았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들 가운데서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았고 육체와 생각의 욕구대로 행했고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의 큰 사랑으로 말미암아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분과 함께 일으키셨으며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분과 함께 하늘들의 영역 안에 앉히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인자하셔서 베풀어 주신 그분의 은혜가 지극히 풍성하다는 것을 오는 여러 시대에 보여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도 아니니 이것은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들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이 선한 일들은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것으로 우리가 그것들을 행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기억해야 합니다. 이전에 여러분은 육체로는 이방인들이었고 손으로 육체에다 행하는 할례를 받았다는 할례자들에게 무할례자라고 불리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와 단절되어 있었으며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낯선 사람들이었으므로 세상에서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전에 멀리 떨어져 있던 여러분이 이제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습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우리의 화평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께서 이 둘을 하나로 만드셨고 적대감 곧 중간에 막힌 담을 허물어뜨리셨으며 규례들로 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 안에서 없애버리셨습니다. 이것은 이 둘을 그분 자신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창조하시어 화평을 이루시려는 것이며 또한 적대감을 십자가로 소멸하셔서 이 십자가를 통하여 이 둘을 한 몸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분은 오셔서 멀리 떨어져 있던 여러분에게 화평을 복음으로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던 사람들에게도 화평을 복음으로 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나그네와 체류자가 아니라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신원자들의 기초 위에 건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님 자신은 모퉁이 돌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건축물 전체가 함께 연결되어 주님 안에 있는 성전으로 자라가고 있으며 그분 안에서 여러분 또한 영 안에 있는 하나님의 거처로 함께 건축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방인 여러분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님께 갇힌 사람인 나 바울이 말합니다. 여러분을 위하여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청지기 직분에 대하여 여러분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계시로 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내가 이미 간략하게 기록한 바와 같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읽어보면 그리스도의 비밀에 대한 나의 이해가 어떠한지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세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려주지 않으셨지만 지금은 그분의 거룩한 사도들과 신원자들에게 이처럼 분명하게 영 안에 계시해 주셨습니다. 이 비밀은 이방인들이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함께 상속자들이 되고 함께 몸의 지체들이 되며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복음의 사역자가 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의 운행을 따라 나에게 주어진 은혜의 은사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 중에 가장 작은 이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풍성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으로 전하게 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영원부터 감추어져 있던 비밀의 경륜이 무엇인지를 모든 사람에게 밝히게 하시어 이제 교회를 통하여 하늘들의 영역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정하신 영원한 목적에 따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분을 믿음으로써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위하여 내가 환난을 당한다고 해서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환난은 여러분의 영광입니다. 이런 이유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아버지는 하늘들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분의 영을 통하여 능력으로 여러분을 속사람에 이르도록 강하게 해 주시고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거처를 정하시게 하시며 여러분이 사랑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터를 잡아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는 충분한 역량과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이 있게 하시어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이르도록 여러분이 충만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안에서 운행하는 능력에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보다 더욱 넘치도록 해 주실 수 있으신 하나님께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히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주님 안에 갇힌 사람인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부름을 받았으니 그 부름에 합당하게 행하십시오. 모든 일에 겸허하고 온유함으로 또 오래 참음으로 사랑 안에서 서로를 짊어지며 화평에 매는 띠로 그 영의 하나를 힘써 지키십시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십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부름을 받았을 때 한 소망 안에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주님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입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며 모든 사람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 위에 계시고 모든 사람을 통과하여 계시고 모든 사람 안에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은사의 분량에 따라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그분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힌 이들을 포로로 이끌어 가셨다가 사람들에게 은사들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께서 올라가셨다는 것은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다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내려오셨던 그분은 모든 것을 충만하게 하시려고 모든 하늘들 위로 올라가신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직접 어떤 사람들은 사도로, 어떤 사람들은 신언자로, 어떤 사람들은 복음 전파자로, 또 어떤 사람들은 목자 및 교사로 주셨습니다. 이것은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여 그 사역의 일을 하게 하려는 것, 곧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믿음에서의 하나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온전한 지식에서의 하나에 이르게 하고 충분히 성장한 사람에 이르게 하며 그리스도의 충만의 신장의 분량에 이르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더 이상 어린아이가 되지 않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은 사람들의 속임수이며 오류의 체계에 빠지게 하는 간교한 술수입니다.
오직 우리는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붙잡고 모든 일에서 그리스도, 곧 머리이신 분 안으로 자라야 합니다. 그분으로부터 온 몸은 그 풍성한 공급을 해주는 각 마디를 통하여 그리고 각 지체가 분량에 따라 기능을 발휘하는 것을 통하여 함께 결합되고 함께 짜입니다. 그래서 몸이 자람으로써 사랑 안에서 스스로 건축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님 안에서 증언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이방인들이 헛된 생각을 따라 행하는 것처럼 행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이해력이 어두워져서 그들 속에 무지가 있고 마음이 굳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습니다. 그들은 감각이 없는 사람이 되어 자신을 방탕에 내맡겼습니다. 그래서 온갖 더러운 것을 탐욕스럽게 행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참으로 그리스도에게서 들었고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대로 그리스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면 여러분은 지난날의 생활 방식을 따르는 옛사람, 곧 그 속이는 것의 욕정에 따라 썩어 없어져가는 옛사람을 벗어버린 것이며 또한 생각의 영 안에서 새롭게 되어 새 사람, 곧 하나님을 따라 그 실제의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된 것을 벗어버렸으니 각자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화가 나더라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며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도둑질하는 사람은 더 이상 도둑질하지 말고 오히려 궁핍한 사람에게 나누어 줄 것이 있도록 자기 손으로 힘써 정당한 일을 해야 합니다. 어떤 나쁜 말도 여러분의 입 밖에 내지 말고 오히려 듣는 사람들을 건축하는데 좋은 말을 필요에 따라 하며 그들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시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그분 안에서 구속의 날에 이르도록 도장 찍혔습니다. 여러분은 온갖 독설과 화와 격분과 소란과 모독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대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대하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 같이 서로 용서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시어 달콤한 향기가 나는 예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신 것처럼 여러분도 사랑 안에서 행하십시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이나 탐욕은 여러분 가운데 언급되는 일조차 없게 하십시오. 이것이 성도들에게 합당한 것입니다. 더러운 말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상스러운 농담은 합당하지 않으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십시오. 여러분도 이것을 깨닫고 알겠지만 음행하는 사람이나 더러운 사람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 곧 우상 숭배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왕국에서 상속받을 것이 없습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헛된 말로 속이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과 한무리가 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전에는 어둠이었으나 이제는 주님 안에서 빛입니다. 빛의 자녀들답게 행하십시오. 빛의 열매는 온갖 선과 의와 참된 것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십시오. 여러분은 열매 없는 어둠의 일들에 참여하지 말고 그와 반대로 그것들을 책망하십시오. 왜냐하면 그들이 은밀히 하는 것들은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에 의해 드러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일들을 드러나게 하는 것마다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잠자는 이여 깨어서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빛을 비추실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자세히 살펴서 지혜 없는 사람처럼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사람처럼 하여 시간을 아끼십시오. 왜냐하면 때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으십시오. 술 취하지 마십시오. 술 취하는 것은 사람을 방탕하게 합니다. 다만 영 안에서 충만해지십시오. 이를 위해 시와 찬송과 영적인 노래로 서로 화답하고 여러분의 마음으로 주님께 노래하며 시를 읊고 항상 모든 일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우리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복종하십시오. 아내 여러분, 주님께 하듯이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왜냐하면 남편이 아내의 머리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신 것과 같습니다. 그분은 바로 몸의 구주이십니다. 그렇지만 교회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듯이 아내들도 모든 일에서 남편에게 복종하십시오. 남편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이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말씀 안에 있는 씻는 물로 교회를 깨끗이 하여 거룩하게 하시려는 것이며 또한 점이나 주름이나 그 같은 것들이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로 자기 앞에 세우시려는 것이며 교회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를 자기 몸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자기 육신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보양하고 보살펴 줍니다. 그리스도도 교회를 이같이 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분의 몸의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남자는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되어야 합니다. 이 비밀이 위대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를 가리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각각 이렇게 자기 아내를 자신처럼 사랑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경외해야 합니다. 자녀들이여, 주님 안에서 여러분의 부모님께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옳은 일입니다. 너의 부모를 공경하여라 라고 하신 말씀은 다음과 같은 약속이 있는 첫째 계명입니다. 그러면 네가 잘되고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아버지들이여, 여러분의 자녀를 화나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계와 권고로 양육하십시오. 노예들이여, 그리스도께 하듯이 단일한 마음으로 두려워하고 떨면서 육신의 주인에게 순종하십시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이들처럼 다만 눈가림으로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노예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십시오. 주님께 하듯이 선한 뜻으로 주인을 섬기고 사람에게 하듯이 하지 마십시오. 노예이든 자유인이든 각 사람이 무슨 선한 일을 하든지 주님께서 그대로 갚아주시리라는 것을 여러분은 알아야 합니다.
주인들이여, 여러분도 노예들에게 그와 같이 대해주고 위협하지 마십시오. 노예들의 주인이자 여러분의 주인이신 분께서 하늘들에 계시며 그분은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주님 안에서 그리고 그분의 강한 권능 안에서 굳세어지도록 하십시오. 마귀의 계략에 대항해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완전한 전투 장비로 무장하십시오. 우리의 싸움은 피와 살이 있는 사람들에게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지배자들과 하늘들의 영역에 있는 악한 영적인 세력들에게 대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신 완전한 전투 장비로 무장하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이 악한 날에 대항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며 또한 모든 것을 다 처리한 후에도 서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를 여러분의 허리띠로 두르고 의의 가슴바지를 착용하고 화평의 복음의 견고한 기초를 신발로 삼아 발에 신고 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잡으십시오. 그 방패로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꺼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온갖 기도와 간구를 통하여 구원의 투구와 그 영의 검을 받아들이십시오. 그 영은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항상 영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힘을 다해 늘 깨어 있으며 모든 성도들을 두고 간구하십시오. 또한 내가 입을 열 때에 나에게 말씀을 주시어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알릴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간구해 주십시오. 내가 이 복음의 비밀을 위하여 쇠사슬에 묶인 대사가 되었습니다. 이 복음의 비밀 안에서 내가 마땅히 해야 할 말을 담대히 할 수 있도록 이것을 위해서 간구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형제이자 주님 안에서 신실한 사역자인 두기고가 나의 사정 곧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도 알도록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알려줄 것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낸 것은 바로 이 일을 위한 것이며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알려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온 평안과 그리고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패함 없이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